Hi, it's Kay. Let's look at the top keyword that was buzzing in Korea last week. Oh, New Year's fortune telling. I guess everyone wants to know how their year is gonna turn out. Fortune telling is especially popular among millennials and Gen Zs nowadays. Maybe they're more worried about the future than ever before. According to a survey, nine out of ten Korean millennials and Gen Zs have gotten fortune telling advice at least once in their lifetime. I also went in for a tarot card reading once. The polls go on to show that forty-two point seven percent of the respondents had their fortunes told out of curiosity, twenty-two point nine percent to feel less anxious, and thirteen point two percent for stress relief.
그게 거기서 이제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어 기분 좋게 넘어갈 수 있는 거고 어, 만약에 안 좋은 얘기를 하신다면 뭐 그냥 재미로 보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애운 보고 싶어가지고 스물아홉 살까지는 공부하라고. <laughs>
어, 또 다시 보러 간다고.
네, 다시 보러 다시 다른 데 가서, 예.
<laughs> 마음에 드는 거 나올 때까지 다시 보러 간대요.
좋게 나왔는데 잠깐만요.
What's that being pulled out?
신년운 지수 구십오 퍼센트, 월별운 지수 구십일 퍼센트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좋게 나왔어요.
Hey, I want one of those too. There's something really cool and mysterious about this place. I have that feeling they know exactly what's in my future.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앉으세요.
I'm so nervous. I hope my future is a good one.
어, 사주를 보신다고 하셨죠?
That's right.
생년월일시를 말씀해 주세요.
I was born on October third, two thousand one.
생일은 시월 삼일. 시간 혹시 아실까요? 음.
Nine in the morning.
아침 아홉 시. 이거 양력이시죠?
Yes.
음, 여자분 사주 보기. 음, 이렇게 하면 뜨는데 성함이?
It's Kay.
K. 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They can read my future from looking at these characters? That's awesome.
음, 이게 K씨의 사주인데요. 음, 일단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사주팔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어, 이렇게 보면 기둥이 네 개라서 네 사자에다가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그러고요. 글자가 여덟 글자라서 팔자라고 그러는 건데, 어, 이 사주의 좀 특징 같은 경우는, 어, 관이 없다는 건데, 이 관이 없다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음, 일단 케이씨 같은 경우는 약간 프리랜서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Well, what's That?
그러니까 어디에 소속되거나 억압받는 거를 어, 원치 않기 때문에 약간 프리랜서 형태로 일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올해, 그다음에 내년, 후년까지 케이씨 입장에서는 이제 관운이 와요. 그러면은 관운이라는 거는 어, 뭐 조직 뭐 이런 것도 되기도 하지만 팬 뭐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뭐 고객 이런 의미도 있고, 어, 그냥 남자 뭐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연애도 하실 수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다, 어, 팬들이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Dating? I've always dreamed of having a boyfriend. New fans also. So, does that mean I'm going to be famous?
유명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스물두 살, 그러니까는 지금 스물세 살이시니까 작년부터 운의 방향이 약간 예체능 쪽으로 좀 약간 몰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진로 선택은 잘 하신 것 같아요. 잘 하신 것 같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은 것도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케이씨가 이게 사주가 인복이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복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도와주는 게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ice! I'm happy about this result. So, this time, let's try some tarot card reading.
음, 그럼 케이씨, 음, 본인의 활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뭐 앞으로 잘 될 거다. 그러니까 뭐 내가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음, 뭐 이렇게 음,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이런 거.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이랑 뭐 잘 지낸다. 예쁜 생각 하시고 생각 정리되시면 손 떼면 돼요. 음, 카드 펼칠게요. 일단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생각하시면서 세 장을 뽑아주세요. 음, 뽑아서 저 주세요.
It's so hard to pick.
음, 이거는 전체적인 흐름인데 볼게요. 음,
That drawing looks scary. Is something bad going to happen?
케이씨가 어, 상당히 좀 큰 일을 하시려고 하는데 이 카드는 그러니까 인기라고 한다고 그러면 부합되는 카드예요. 부합되는 카드고, 근데 이 카드는 나빴다 그러면은 좋아지는 거고 좋았다 그러면 나빠지는 건데 좀 큰 변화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케이씨가 올해를 기점으로 좀 큰 일을 하시겠다고 하시니까 이거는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 카드는 뭐냐면은 전장터에 선 것과 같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부침도 많고 음, 겪어내야 될 것도 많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이번에는 제가 주의할 점을 좀 뽑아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케이씨가 좀 더 좋을지, 이건 주의할 점.
어, 판단을 바로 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의미의 카드가 떴어요. 결정을 했으면 그냥 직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So, should I continue on my path as an influencer?
그렇죠. 그리고 케이씨 성향 자체가 원래 그러니까 한번 마음 먹으면 마음 먹은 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아까 사주를 봤잖아요. 근데 타로도 직진이라고 나오네요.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역량도 아주 큰 관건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얼마만큼 본인 그릇을 키우고 음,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그러니까 요만큼 얻는 사람이 있고 이만큼 얻는 사람이 있잖아요. 차이가 확실하게 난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는. 음.
Fortune telling is just fortune telling, and what's really important is that I work hard on myself. And that's exactly what I'll try to do in two thousand twenty-three. Do you want to know what's in your future? Then follow me right now.